영웅이 쓰러졌습니다. 3인kill.
오, 알라르크랑 겐지 좋네.
가자. 저들이 고통받는 모습을 보고 싶다.
시스템 가동까지 10초 남았습니다.
아즈모단 모든 특성 다 찍을 수 있어도 초갈보다 약할 것 같은 건 어째서일까요?
<laughs>
4, 3, 2, 1.
혹시 익명님 어제 군대 간다는 친구 계속 놀리셨던 그 익명님이랑 같은 익명님인가요?
시설
최대 체력의 75% 이하인 적에게 평타를 때려야지 스택이 쌓이니까? 빨리 75% 이하로 깎아보자. 아니야, 상대방을 맞춰도 스택이 쌓여.
저기 근처에 있습니다.
그럼 미니언과 상대방을 같이 맞춰주자. 아니야, 돌격병 죄송해요. 75% 이하, 1stack, 2stack, 3stack, 4stack, 5stack. 2명 맞췄으니까는 몇 스택이야? 모르겠어. 어쨌든 쌓고 있어. 그리고 상대방 아바투르라서 지금 내가 봤을 때 아바투르 그거 해주려 그러는 거거든? 공속 버프 달아주려고 레이너? 아, 근데 잘한다. 우리 투수들 잘해. 시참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, 아, 물론 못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대체적으로 우리 투수들 잘해. 근데 또 막상 티어 보면은 막 플래티넘이래. 잘 이해가 안 돼. 왜 그런지.
신호기가 가동됐습니다. 점령하십시오.
다 막 한 다이아 마스터급은 되는 것 같은데 하시는 거 보면은. 무라딘 좀 너무 불쌍한데? <laughs> 할 게 없는데?
힘이 돌아온다.
차라리 이게 더 잘 쌓인다.
처치 확인. 특성을 선택하십시오.
아, 홍캐 AOS 개 못하는 애. 홍캐는 귀여우니까 까야지. <laughs> 홍캐 FPS만 잘하네. AOS 잼맥이네.
특성을 선택하십시오.
요것도 7렙 돼야 되잖아. 추가 소환 찍어볼까요?
아주 좋았습니다. 적은 우리보다 훨씬 더 많은 적을 상대해야 할 겁니다.
뭐지? 왜 이렇게 좋아 보이지 갑자기? 아, 나 미쳤나봐. 이거 갑자기 좋아 보여요. 괜찮아 보이는데? <laughs> 레이너보다 좋아 보이는데?
바쁘신 건 알겠지만 이 저그들부터 좀 우선적으로 처리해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?
4대3? 근데 우리도 한 명 top이었잖아. 겐지. 겐지 없었잖아, bottom에.
특성을 선택하십시오.
이 7렙이다. 아, 이거 좀 짧다. 평타 사거리 증가. 3초인데? 왜 이렇게 짧아 보이지?
저그 제거 완.
역시 현장이 최고진 말입니다. 최고는 개뿔.
아닌가? 둘 다 구진가? 아, 답도 없이 구진가?
아니야, 답도 없이 구진 게 맞는 것 같아요. 아닌가?
적 영웅을 제거했습니다.
아니, 구원할 수 있을 정도로 구진 건지 개똥 그냥 똥 쓰레기인지 모르겠어. 구원 불가능 구덱인지 아니면은 진짜 나 아즈모단 너무 사랑해, 나 아즈모단밖에 몰라 이러는 사람이 있을 수 있을 정도인지 그걸 모르겠네. 확실한 건 좋진 않아요.
영웅이 쓰러졌습니다.
아닌가? 좋은가? 씨발? <laughs> 아, 모르겠어. <laughs>
학살의 시작. 적 요새 파괴.
아, 저 지금 구본테크한테 본태기한테 디코 왔는데 프로비우스 서포터 캐릭이네요. <laughs> 얼마나 딜이 없어 보였으면 서포터라 그러냐. <laughs>
특성을 선택하십시오.
좋아, 200 스택 거의 다 쌓았어요. 가고 있어 친구들. 좀만 기다려. 다 왔어, 다 왔어.
처치 확인.
오, 겐지 역시 개좋아. 아니 레이너
영웅이 쓰러졌습니다.
이거 아즈모단한테도 지는데?
궁극기 원작 고증 장난아니네요. 힐한방에 다 녹아내리고.
원작에 이게 있나요? 나 기억이 안 나네.
적을 쓰러뜨렸습니다.
너에게 영광을 선사했으니 마음껏 누려라.
2연킬.
이 세계의 최강자가 고작 너랑 나.
처치 확인. 요새를 파괴했습니다.
한 번 더 해야 되겠는데?
무자비.
<laughs>
특성을 선택하십시오.
아니야, 개구져. <laughs> 개구져. 무라딘이 물면 아무 코토 못해. 무라딘 체력이라도 빼야 되는데
적을 쓰러뜨렸습니다.
무라딘이 그냥 하루종일 패니까는 무라딘 풀피로 그냥 나 도망만 가야 돼.
영웅이 쓰러졌습니다. 2연킬, 3연킬.
오, 알라르크랑 겐지 좋네. 어, 뭐야? 아, 딜량 왜 41,000이야? 스트레스 받을라 그러네. <laughs>
적의 수용실이 열렸습니다. 적에게 향하는 적의 병력이 더 많습니다.
W 어디 갔어? <laughs> 이거 Q 맞은 대상한테 추뎀이었어요?
저리가 이 저그놈들아!
쓸만한 공격이고.
저를 구해 주십시오.
아, 아무 적 영웅이나 4초 이내 일반 공격이 한 번.
영웅이 쓰러졌습니다.
보기처럼 나약하진 않아.
아, 맞은 대상이네? 옆에 표시가 뜨네?
적 성체가 산산조각 났습니다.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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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
저 성체는 이제 영원히 안녕입니다.
적의 위협이 제거되었습니다.
이는 어차피 안 쓸 거잖아.
아, 감사합니다. 일단은 살았네요.
아니야, 이거 구데기인 것 같아. <laughs> 그냥 안 할래요. 님도 이거 할 필요 없을 것 같아. 구데기 맞아. 평타 아즈모단 쓸래, 겐지 쓸래? 당연히 겐지 쓸래. 평타 아즈모단 쓸래, 제이나 쓸래? 제이나 쓸래. 평타 아즈모단 쓸래, 리밍 쓸래? 아, 리밍 쓸래. 생각해보니까는 평타 아즈모단 할 거면 딜러랑 비교해야 되잖아. 아니지. 평타 아즈모단이면은 딜러랑, 라인이 딜러랑 비교해야 되는 거잖아요. 평타 아즈모단이랑 먹히요? 나 평타 아즈모단. 그건 고민 안 해. 먹힌 걔 구원불가 캐릭이야 지금.
적을 쓰러뜨렸습니다.
같은 전문가인 나지보랑 비교해도 나지보십니다.
그럼요.
신호기가 다시 활성화되는 것 같습니다.
나지보가 더 좋지. 이기고 있었던 상황에서 그렇게 평타를 많이 때렸음에도 불구하고 레이너보다 딜량이 낮다.